네, 반갑습니다. 의령촌놈입니다. 안녕하세요. 오 차 재난지원금 지급 대상을 놓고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이 줄다리기를 펼치는 가운데 당 내부에서 홍남기 부총리 겸 기재부 장관의 해임 건의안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선별지급을 고집하는 홍 부총리에 대한 당의 전방위 압박으로 해석됩니다. 홍남기 장관은 내수진작 등을 위해 전 국민에게 재난지원금을 다 줘야 한다고 이야기가 나올 때마다 선별적 지급을 주장하였는데요. 즉 그는 코로나로 인해 경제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계층에게만 주어야 한다는 입장을 철저하게 견지해 왔습니다. 그 결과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에게 계속하여 지원이 반복되었죠. 이번 오 차도 그러하고 또 지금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사실 홍남기 장관의 해임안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작년 십일월경 약 팔 개월 전 청와대 청원 게시판에 홍남기 부총리의 해임을 건의하는 국민청원이 잇따라 게재된 바 잘 아실 것입니다. 청와대에서 대답하느라 곤혹을 겪은 적이 있습니다. 민주당 원내지도부인 한 의원은 이십오일 기자와 만난 자리에서 민주당 의원들의 단체 대화방에서 홍 부총리 해임 건의안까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나왔다라며 아무리 당의 입장과 정부 입장이 배치된다지만 그리까지 말할 필요가 있었는지를 놓고 의원들이 부글부글 끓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민주당 정책위 수석부의장은 이날 오전 의원회관에서 열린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 당정협의를 마친 뒤 홍 부총리 의지를 직접 전하면서 지난 일 차 지급 당시에도 전국민 지급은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하는 듯 하다라고 말하며 예산의 적고 많음의 문제는 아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또 민주당 정책위 의장도 전날 보도된 팔십 퍼센트 지급 확정 기사에 대해 모두가 논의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확정된 것은 없다면서 자꾸 정부발로 추경 관련 보도가 나오고 있지만 당 정부가 제출한 팔십 퍼센트 안을 기준으로 모든 다른 가능성을 논의하고 있다고 하면서 불편한 심기를 감추지 않았습니다. 한편 민주당 의원들은 연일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을 요구하는 입장문을 여전히 내고 있습니다.
전날 민주당 의원 정책 모임인 더 좋은 미래는 성명서를 통해 십삼조 사천억 원 규모로 전 국민에게 지급한 일 차 재난지원금은 선별 지원한 이 차, 삼 차, 사 차 재난지원금보다 훨씬 더 경제적 효과가 컸다면서 일 차 재난지원금 때와 마찬가지로 이번 오 차에도 지역화폐의 형태 등으로 전국민 모든 국민에게 지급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경제민주와 평화통일을 위한 국민연대는 이날 오전 기자회견을 열고 논의의 가장 큰 걸림돌은 전국민 지급 여부라며 전국민에게 시한부 지역화폐로 신속하고도 균일하게 지급한다면 소비 증진 효과는 높이고 소득 상위 구간을 가려내는 시간과 행정비, 행정력까지 절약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전국민 지급의 경우 지급하기도 쉽고 받는 사람도 다 좋아하고 또 국민 통합 느낌과 일체감 부여에 일조하면서 소비 진작 효과도 훨씬 높은데 왜 홍 부총리는 선별 지급만 고집할까요? 정말 해임까지 가야 하나요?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나요? 민주당 원내대표도 이날 당정협의회에서 적극적 재정정책이 필요한 지금 정부의 적극적 자세를 촉구한다며 해외 선진국의 코로나 대응 재정 지출에 비하면 아직 우리나라는 코로나 재정 지출은 아직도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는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사실 소득 수준 팔십 퍼센트 이하의 선별 지원의 경우 받는 사람도 소득 수준의 하위로 받는 것이라 선별 또는 차별의 느낌 때문에 크게 달가워하지 않고 받지 않는 사람도 똑같이 세금 내면서 못 받는 것에 대한 상당한 불쾌감을 가지기에 정부가 원하는 추석 전 소비 진작을 통한 경기 부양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괜히 국민들을 소득을 가지고 분류하고 나누는 느낌이라 그다지 좋지 않는 모양새가 됩니다. 돈 풀고 요거도 먹고 지지도 떨어지고 하는 선별 지원을 주장하는 그 이유를 알 수가 없습니다. 혹시 타당의 X맨인가요? 그런데 전국민 지급이라는 보편적 지급은 그것이 지역화폐이든 현금이든 전국민의 모두가 수혜자가 되는 것이고 만인의 위로금이 되기 때문에 위축감이나 부담감이, 부담감이 없습니다. 오히려 심리적으로 더 높은 소비진작 효과를 가져와 결국 이는 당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에게 소비되어 오히려 전국민 지급이 정부가 목표로 하는 경기 활성화의 선순환 효과를 배가시킬 수 있다고 봅니다.
추석을 겨냥해서 내수경기 회복을 목적으로 한다면 전국민 모두에게 차별 없이 지급하는 보편적 지급이 답입니다. 대한민국 홍남기 부총리의 나라가 아닙니다. 대다수의 국민들이 현재 이 힘든 시기에 대다수의 국민이 원하는 쪽이 아닌 반대 방향으로 역주행하려는 의도를 알 수가 없습니다. 정말 해임되기를 바라는 것일까요? 오 차 재난지원금은 대다수 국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민족 최대 명절 추석을 앞두고 조금 더 두텁고 넉넉하게 전국민 지급, 보편적 일괄 지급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의 공감의 버튼을 한번 꾹 눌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